잠시만요, 여러분. 이거보다 더 커야 돼요. <laughs> 그래야 약간 벽이 안 상해요. 방금 전에 들었던 앵콜을 못 들은 걸로 하고, <laughs> 방금 전에 노래가 끝났다 치고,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! <laughs> 어머? 이걸 한 번, 뭐라고 하셨어요? 앵콜은 한 번만 받으면 복이 안 들어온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앵콜 받고, 앵콜, 엄지척 듣고 싶으세요? 아, 엄지척 듣고 싶으세요? 오, 엄지척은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오늘. 아, 듣고 싶으시구나. 그러면 앵콜뭐 어쩔 수 없이 그러면 앵콜도 받아야겠네요. 그지요? 그럼 앵콜곡으로 엄지척 먼저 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손가락이 오늘 좀 다쳐가지고, 엄지, 평상시처럼 엄지척을 좀 제대로 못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, 만마시면 돼요. 엄지 엄지 척, 네. 척 가볼게요. 엄지 엄지 척, 네. 엄지 엄지 척. 네. 첫 번째 앵글곡으로 엄지 척 뛰어드리고 앵글곡 한번더 받을게요. 아셨죠? 그러면 조금 전에 나왔던 앵글 소리보다 좀더 크게 외쳐주셔야 돼요. 아셨죠? 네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 곡 또한 마지막에서 안 드리고 뛰어드릴게요. 엄지 척.